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픈 효를 새겨주겠어. 적은 여럿, 검은 하나.
야, 앞에 점멸 뭐야? 왜 안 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 봐봐, 무조건 점멸 써야 된다니까, 잡으려면.
퍼스트 블러드.
이거 이긴다, 와라. 저 안 죽거든요, 초반에. 얘한테. 나이스, 어빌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일 킬 먹었고. 사일 오면은 가능해, 이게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더블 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된다니까.
학살 중입니다.
이게 초반에 빅토르가 진짜 약하거든요? 한 대, 두 대, 세 대. 들어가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이건 지켜주지 못한다, 미안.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데미지가 은근히 세다. 저 캐틀 푹푹 들어가네, 데미지가. 어? 와드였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귀환도 하필 이쪽으로 있고, 제가 좀 위험한 행동을 하긴 했어요. 좀 욕심부렸다. 아, 까비. 일단은 제가 보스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 쌍buff 회수하러 가기 좀 힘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와, 혓바닥! 받았으면 잡았는데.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름 제이스가 최대한 절 치면서 머리를 썼죠. 아, 세주, 세주. 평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되네. 세주 개망했다. 이 세주가 초반에 저렇게 두 번이나 죽었잖아요. 아, 세 번 죽었구나. 저런 식으로 죽어버리면은 힘이 확 빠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세주 jungling도 나름 초반에 좀 빠르고, 그리고 저런 식으로 이제 CC까지 있는 챔프인데 2대1 싸움이나 이런 거에서 져버리면은 마이클 Q도 은근히 탱한테 딜이 들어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잡았죠. 거의 한 90% 잡았다. 나이스. 이대로 그냥 미드 키워줍시다. 호응력이 좋아, 미드가. 아까 계속 풀 호응하는 거 보니까. 아, 마이가 딱 갱 갔을 때 플래시 쓰면서 호응을 해주는 녀석들. 너 일로와. 와!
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Q, 평.
처치했습니다.
좋고. 이거 지금 캐트 혼자잖아. 이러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잘가.
처치했습니다.
하하하. 약한 녀석. 이거 지금 와봐 와봐.
쌀
미안하다. 너가 제일 약해 보였다. 지금 <laughs> 드락사르 톱날에 평기평기이기 때문에 아, 이거 뭐 드락 턴 알파 들어가도 명캔이 들어가면은 뭐 평타 두 방이기 때문에 쉽죠? <laughs> 초식이 4개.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허무하게 두 번 연속으로 죽였더니 아, 그냥 바로 멘탈이 나가버렸네요. 캐틀. 제일 약한 녀석을 갱 가는 게 좋긴 해요, 확실히 마이가. 그 마이가 가장 잡기 쉬운 챔프 있잖아요, 그런 것들. 너무 욕심냈나? 평타 한번 더 치고 알파 들어가려고 했는데 뭔가 공속이 살짝 딸리긴 했다. 아, 너무 아쉽네. 그리고 징수. 가자 가자. 앞라인 해라. 충분하다. 들어갑니다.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정신 아니네. 어? 아직까지도 아군이 사과를 안 해줬나? 그래도 캐틀 좀 컨트롤은 좀 하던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 어디 템을 사? 어? 멘타까지 어디서 멘탈을 잡아? 저한테 한 방에 죽었기 때문에 멘탈 못 잡을 거예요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서 멘탈을 잡아? 이미 초시계 4개 산 이상 끝났어. 어디서 절정의 화살을 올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려줘. 살려줘. 으. 이거 알파 들어가면, 아씨. 아, 이거 내가 맞았어. 아, 이거 알파 들어가서 잡았는데 함께 살렸다 그래도. 이것을 잡고,
학살 중입니다.
아, 캐틀 이제 멘탈 잡아갖고 열심히 하는 거 봐. 아군이 사과했나봐.
특히
전령 까고 끝내줍시다. 절망을 생각합시다. 어차피 이양 끝났다. 이길 수가 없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수고하셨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학살 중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트리플 킬. 마무리.
와, 다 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야, 아깝다, 뭔가. 아, 뭐야, 녹턴.